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장 4절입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11절입니다. 이전 세대들의 기억됨이 없으나 장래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함이 없으리라. 한 번 더요. 11절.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나왔습니다. 한 세대는 가는 지금 바로 우리가 2022년을 보내고 2023년을 맞이하는 그런 아주 가까운 시간에 우리가 있습니다. 시대는 흘러가고 그리고 한 세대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고 새로운 세대가 탄생하는, 제가 한 10년 전에 저희 시어머님이 12월 30에 운명 소천하셨습니다. 그리고 4일 있다가 제 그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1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오는구나 하는 그런 상당한 그 마음에 그 깊은 감동이 있었던 해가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것들은요, 시간이 지나가면 다 잊혀지고 말더라고요. 그렇게 사랑하는 이들이 옆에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그냥 그대로 죽을 것 같은 그러한 그 마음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시간이 1시간, 2시간, 하루 이틀, 1년, 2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그 슬픔도 잊어버리고 그리움도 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이 망각하는 기억을 이렇게 좀 잊게 하는 그런 하나님 은혜를 주셨구나. 그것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요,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큰 아픔을 겪고 우리가 엄청난 그런 그 슬픔 속에 있었던, 그러니까 일제 우리가 36년 동안 다른 나라의 지배하에 있었던 그 시절들이 있었죠. 그때는 우리의 모든 자유를 빼앗기고 우리의 모든 귀한 물질들, 우리의 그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갖고 누려야 할 그러한 그 귀한 자유와 여러 가지를 빼앗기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그래 이러한 시간들이 다시 돌아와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다른 나라에 지배받았던 그런 때, 다른 것은 잊어도 몰랐지만 그런 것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거기 그 홀로코스트에 있었던 그런 그 유대인들이 그 기억을 자녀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미국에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그 자신들이 과거에 히틀러의 정권 아래에 있어서 무참히 학살을 당했던 그때 그 모든 그런 그 사진들, 그런 것들이 다 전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 유대 청소년들이 와서 그것을 계속해서 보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6.25가 지금 우리 민족에게 일어난 지가 50년도에 50년 6월 25일 날 6.25가 일어났죠. 그리고 휴전협정이 53년 7월 27일 날 있었습니다. 그래서 23년이면은 70년이 되는 그런 해이죠. 그래서 이 70년이라는 것은 성경상으로 볼 때 상당히, 그리고 우리가 역사로 볼 때에 상당히 중요한 숫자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해방되었던 그 때가 70년이죠. 그리고 7년 안식에는 그 모든 그 일을 멈추고 쉬는 시간입니다. 개인에게는 큰 그 안식의 시간들이죠. 이 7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우리가 가볍게 넘겨갈 수가 없는 것이, 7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그 희망적인 그런 숫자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70년이 되는 우리 휴전협정이 일어난 지 70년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좀 이 시간을 좀 특별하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니엘서 9장 20절로 22절에 보니까 바벨론의 그 포로로 잡혀 있을 때 다니엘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니엘이 거기 10장 21절에 보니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그랬습니다. 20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려 왔느니라. 이게 뭐냐면요, 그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민족과 자신의 죄를 자복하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때에, 그 기도를 시작할 바로 그때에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다니엘에게 왔습니다. 다니엘에게 와서 다니엘에게 그 민족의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 종말에 대해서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다니엘을 찾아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미래를 분명히 알려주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말했지만 다른 거는 잊어도 우리가 과거에 그 힘들었던 그 민족적인 어려움은 잊어서는 안 된다. 이제 70년이 된 이 휴전협정이 우리가 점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도 이제 뭐 통일 좀 힘든 거 아닌가, 그냥 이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합치면 골치 아프지 않는가, 여러 가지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통일에 대한 그 꿈을 점점점 늦춰 흐려져 가고 있는 것을 바라볼 때에 저는 정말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제 아버님도 평양 그 북한 출신인데요. 그 신의주가 고향입니다. 거기 가서 그 단신으로 어머니하고 두 분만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추석이나 이런 명절에는 꼭 그 임진각으로 가십니다. 거기에 가셔서 그 38선 너머에 북한 땅을, 북녘 하늘을 쳐다보면서 참 그 그리움에 늘 이렇게 눈시울이 <laughs> 제가 지금 눈물이 나요. 제가 아버님 걱정 마세요. 곧 통일될 거예요. 그때 제가 아버님 모시고 꼭 갈 겁니다. 그렇게 굳게 굳게 갈 때마다 약속을 했는데 아니야, 안 될 것 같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94세 작년에 또 소천하셨습니다. 어머님이 먼저 소천하시고 혼자 한 8년 정도 외롭게 그렇게 사시다가 이 남한에는 친척이 없습니다. 그래서 홀로 이렇게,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도 이산 가족에 대한 그 애틋한 마음이 제게 있습니다. 2000년도 그 8월 15일 날 그 남북 화상이 아니고 남북 그 상봉이 있었죠. 남북 상봉. 그래서 북한과 남한에 있는 그 친척들이, 형제나 부모, 자녀들이 서로 상봉을 하는 그런 그 시간을 가졌는데요. 2000년도 시작해서 2007년도에서 한 3,700명 이상 그 가족이 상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까지 해서 그 화상으로 상봉을 한 그 숫자가 한 2만 명 정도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더 이상 이것이 진전하지 못하고 이제 이게 멈춰버린 거에 대해서 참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그때 계셨던 분들이 이제 거의 돌아가시고 이렇게 됐는데, 그 제가 그 인터넷에서 한 어느 노인, 그 노인이 북쪽의 여동생을 만나고 그 시를 하나 적어놓은 것이 있길래 제가 좀 이렇게 여러분에게 좀 읽어드려 볼게요. 우레와 같은 폭탄이 떨어지던 날, 굉음 속에 엄마 잃고 누이의 고사리 손 우습게 놓쳐 버렸다. 술에 젖은 아버지는 누이를 만난다며 봄볕 좋은 날 서둘러 가시고.
홀로 억지로 붙인 이 목숨, 이제사 너를 만나다니 차라리 구차히 살아온 보람이 아니었겠느냐. 예닐곱 먹던 젖대기와 헤어지기 전날 비실치기 하다가 자빠뜨린 것이 80평생 목에 가시되어 보자마자 이마에 흉터 보자 했다. 고사리 같은 손은 고목나무 되고 포동포동하던 젖살은 그 옛날에 빠지고 없어 여기 폭삭 늙어배는 할머니가 내 누이 동생이라 하네. 유독 매서운 겨울을 지나 애달픈 아리랑 고개를 넘어 이제야 왔구나. 이제야 만나는구나. 기가 차서 두 손만 싹싹 비빈다. 이북은 여기보다 춥담서 오래전에 사둔 장갑 손에 끼워주고 어떻게 핏줄은 낳고 살았느냐. 낯선 조카들을 보니 주책 없이 눈물이 흐른다. 헤어지지 맙시다. 다시는 헤어지지 맙시다. 다 늙은 것이 아이처럼 옷고름 적신다. 죽지 말고 기다리라고. 내년지 생일날 꼭 다시 보자면서 살아만 있으라고. 생각하면 참 너무 참 슬픈 그런 이야기들이 어찌 이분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우리 민족의 이 슬픈 사연들 가슴에 담은 오늘도 그 많은 탈북민들이 그 북한의 부모나 형제들을 또 두고 와서 많은 그 외로움과 그 슬픔 속에 있는 줄 압니다. 제가 그 당시에 그 탈북하신 분들이 그때 굉장히 그 굶주리던 때였습니다. 날씨는 춥고 먹을 것이 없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사를 하고 대동강변을 건너지 못하고 거기에서 쓰러져서 기운이 없어서 그 대동강변을 낙동강, 대동강 그런 데를 건너지 못하고 거기서 아사한 그 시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먹을 것이 없어서 이 가죽 혁대를 몰래 훔쳐다가 그것을 삶아서 먹었다는 얘기를 제가 증거로 또 들었고, 정말 꽃제비 어린 아이들이 그 시장 바닥에 나와가지고 그 떨어진 그 쓰레기에서 저기를 줍는, 그러다가 아이들이 그냥 더 이상 살 수 없게 돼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그렇게 숨을 거두는 일이 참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들은 이야기들을 제가 이렇게 모아서 복음성가 1272번의 그 곡을 붙여가지고 제가 곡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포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70년에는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북한에 대한 이 마음을 또 우리 민족도 절대로 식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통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70년이 왔기 때문에 저는 이 글을 제가 내놓기를 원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 아픔의 시간들 다시 돌이키면서 우리가 같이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1절로부터 7절까지, 6절까지는 제가 이렇게 했고요. 7절은 제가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제가 북한에 가 있더라고요. 그 북한에 이렇게 오솔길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제 옆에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그리고 그 오솔길을 내려가는데 그 날씨가 얼마나 따뜻한 봄날인지 바람 한 점 없는 아주 따뜻한 그런 봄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솔길로 내려가는데 멀리서 그 초가집이 있는데요. 거기서 아주 정말 천사 같은 그 아름다운 찬송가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꿈을 꾸고 좀 오래됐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민족을 하나로 통일을 시키실 거다. 제가 그런 마음을 굳게 가졌습니다. 7절은 제가 그 꿈을 꾼 그것을 가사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고, 제가 먼저 이 가사를 한번 쭉 읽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찬양을 하겠습니다.
한비바다 하나이던 북녘의 산아, 어쩌다 그리움의 땅이 되었나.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결의의 혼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후렴은 생략하겠습니다. 메마른 땅 거친 들녘 유배지 되니 밭에 있던 소도 울고 초목 웁니다. 가죽 혁띠 훔쳐다가 물에다 불려 허기진 배를 채워 연명하누나 강제 송환 즉결 처분 수용소 살이 피눈물로 아비규환 마지막 상봉 강제 낙태 아이 잃은 어미의 절규 눈물이 강이 되어 흘러내리네. 풀을 뜯던 꽃제비의 힘없는 눈빛 가녀린 생명의 빛 꺼져 가누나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결의의 혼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어느 봄날 따스한 오솔길에서 초가삼간 들려오는 평화의 노래 깊은 강 시내 되어 서로를 보리 눈물이 폭포되어 씻어 내리네. 한비바다 하나이던 북녘의 산하 어쩌다 그리움에 땅이 되었나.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겨레에 온 비백으로 피어나소서. 메마른 땅 거친 들녘 유배지 되니 밭에 있던 소도 울고 초모 웁니다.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겨레에 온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가죽 혁띠 훔쳐다가 물에 다 불려 허기진 배를 채워 연명하누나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겨레에 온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강제 송환, 즉결 처분, 수용소 살이, 피 눈물로 교환 마지막 상봉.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결의의 혼기백으로 피어나소서. 강제 낙태 아이는 어미의 절규 눈물이 강이 되어 흘러내리네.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결의의 혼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풀을 뜯던 꽃제비에 힘없는 눈빛 가녀리 생명의 비 꺼져 가누나 심장을 찌르고 살을 오려도 결의의 혼 기백으로 피어나소서. 어느 봄날 따스한 오솔길에서 초가 삼간 들려오는 평화의 노래, 깊은 강 시내 되어 서로를 보니 눈물이 폭포되어 씻어 내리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꼭 북한 우리 동포와 탈북민들 위해서 여러분 함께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